수레국화 버리고 침대 버리고. 오오오오오오오 마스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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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마스터 학습장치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공이구입니다. 자, 오늘은 픽셀몬 스카이블럭 이 회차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번 회차에 제가 지금 이렇게 시작섬 넓히면서 이렇게 어, 농사도 짓고 이쪽에 있는 상점으로도 제가 저렇게 길을 이었었죠. 자, 그래서 오늘 이번 회차에는 제가 무엇을 할 거냐, 여기 요 긴 섬으로 오늘은 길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여기 체육관에 도착을 했고, 아, 여기 이렇게 여기 짐 있네. 뭐 grass bug짐, water짐, 락짐, 바위 타입. 오케이. 일단 이렇게 지금 biome별로 지금 각 타입 최고 관적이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지금 퉁퉁이가 체력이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한데, 일단은 여기 grass bug짐 일단 한번 도전해 봅시다. 여기 불 내배니까 그래도 퉁퉁이가 잡지 않을까? 자, 선발 이상의 꽃. 아니, 레벨 삼십은 에바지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저 오어어어어 오케이 오케이. 지금 섬이 어, 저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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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지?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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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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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사막신전 아르세우스 섬이 지금 보이기 시작했는데, 지금 잠깐 저기 뭐냐 저거 이거 볼 루팅이 되게 뭐가 많은데? 오케이 오케이. 야 저기 야 저기 가면은 볼 같은 거 주지 않을까? 저기 가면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지금 사막섬 도착했고, 야 여기 루팅 개많아. 이거 루팅 끈기 갈고리 손토, 어, 풀 회복약, 순결의 향료, 에스퍼 주얼. 오 잠깐, 야 괜찮은데 이거? 잠깐만. 오 야. 야, 아, 아이템들 괜찮아 이거. 지금 이거 다 상점에서 팔 수 있잖아. 플레이트, 제트. 어 뭐야, 리프의 돌. 어 리프의 돌. 오오오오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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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 오케이 야 오케이. 야 좋은 거 많아 좋은 거 많아 좋은 거 많이 얻었어 지금. 수레국화 버리고 침대 버리고. 오오오오오오오 마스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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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마스터 학습장치. 오케이 오케이. 야 오케이. 야 마스터 학습장치 얻었어. 오케이. 지금 오야 기아베띠에 지금 메모리야 이거. 와 여기 좋은 거 개 많네 여기 이거. 오, 오케이 오케이. 파인열매 많이 나왔고, 어 미니브. 어 미니브다. 잠깐만 이거. 야 나 미니브 잡을래 이거. 미니브 이거. 미니브도 그거죠, 구세대 포켓몬. 오케이, 미니브 잡아줍시다. 예, 오케이. 자, 미니브도 지금 잡았어. 그리고 여기 상점에서 파는 물품들 한번 봐보죠. 여기 메가나이트 필요 없고요. 예. 아 잠깐, 아 잠깐, 아 레벨 티켓 잠깐만. 맞다 이거 레벨 티켓이고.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저번에 그거 있었잖아. 우리 그 뭐 레벨업의 방인가? 아무튼 그거 뭐 레벨 티켓 써가지고 이동된 데 있었잖아. 야 거기 가면 이거 포켓몬들 레벨업 되지 않을까 이거? 트레이더, 저거 이브이에스 엔피씨 아마 요게 그거 아닐까 요게? 아 좌표가 지금 마 삼에 사사칠이야? 좌표가 구인데, 야 그러면은 이거 갈만한데? 갈만해 지금. 갈만해 이거. 아, 아, 이게, 아, 이게 그 레벨업 방이 아니라 이게 노력 시작하는 방이구나, 이게. 아, 잠깐만. 여기가 이제 특수공격. 아, 근데 일단 지금 우리 퉁퉁이는 지금 특수공격 올리면 좋잖아. 지금 파워렌즈도 껴가지고. 일단 여기서 퉁퉁이를 좀 한번 패주자, 여기서.
A few moments later.
자, 물기. 자, 둥둥이 이제 진화, 오케이. 자, 드디어 우리 둥둥이가 진화를 합니다. 오케이. 야, 근데 빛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, 이거. 왜 진화 빛이 왜 퉁퉁이 한 지금 한 두 뼘 위에서 나오냐, 지금. 자, 아무튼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우리 퉁퉁이가 드디어 진화를 했어요. 아. 네, 여러분. 자, 오늘 픽셀몬 스카이블럭 이 회차 오늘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. 노력치 방에서 퉁퉁이를 악득으로 진화도 시켰고, 뭐 미니보도 잡고, 뭐 다양한 도구들도 얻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. 그럼 여러분들 이만 여기서 안녕!